첫 번째가 감정이입 문제입니다. 섹스를 죄악시하는 보수적인 문화에서 너무 깊게 적응하는 사람들이 이런 경우가 많겠죠. 무의식적으로 이 행위 자체에 죄책감을 느끼고 발기가 안 되는 거예요. 여자가 야한 옷을 입고 나와도 그냥 섹시한 옷 입고 나왔네 라고 이성적으로 그냥 판단만 하고 정말 거기에 자극을 안 받기도 해요. 두 번째가 예민한 성격입니다. 혼자 있을 때는 잘 섰는데 막상 본격적으로 할 때는 잘 안 되는 경우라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. 물을 조금만 덜 줘도 푸스 시들어버리는 식물 같은 성향인 거예요. 키우기는 어렵지만 한번 잘 키우고 나면 예쁘고 늠름하게 자라나 있는 난을 보는 마음으로 같이 극복해 나가는 걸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너 케어입니다. 나이나 건강 상태 같은 신체적 요인 때문에 발기력이 약해진 상태인 경우도 있죠. 그러면 당연히 자양강장에 좋은 걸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비아그라 같은 약은 아니면서 그렇다고 음식 같은 간접적인 방법은 아닌 딱 그 중간 정도에 있는 영양제를 복용하는 걸 추천합니다.